안녕하세요. soriyoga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빈야사 수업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하실 거예요. 하시다가 너무 어지러우시면 아기 자세로 잠시 유지하셨다가 다시 따라오셔도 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매트 앞쪽으로 가실 거예요. 양쪽 발바닥을 매트에 고르게 붙여주시고요. 꼬리뼈를 안쪽으로 말아 넣으시고 괄약근을 조아서 내 몸의 기둥을 먼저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어깨 한번 크게 돌려서 손바닥을 힘있게 펼쳐내실 거예요. 타다아사나. 자, 숨 마시는 호흡에 양손을 머리 위로 높게 합장, 시선 손끝 바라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 크게 열어서 손바닥 바닥을 향해서 내려올 거예요. 손이 매트에 안 닿으시면 무릎을 살짝 접어주셔도 되고요. 이것도 힘드시면 발목을 잡은 채로 유지하셔도 됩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손끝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배꼽, 가슴, 머리 들어서 시선 바닥 멀리 바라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이마를 정강이 가까이 낮춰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오른발을 뒤로 멀리 보내셔서 로우 런지, 내쉬는 호흡에 왼발을 뒤로 보내셔서 플랭크, 널빤지 자세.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처지시면 안 됩니다. 아랫배 힘을 넣어서 자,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내려주시고 천천히 가슴을 바닥으로 낮추실 거예요. 발등을 매트, 치골바닥 마시면서 그대로 코브라 자세. 자, 이때 팔꿈치로 몸통을 조아주셔야지 허리를 꺾거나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 낮추셔야 돼요. 내쉬는 호흡에 힙을 들어서 열 발가락을 찍고 down dog 견상 자세입니다. 변화 자세입니다. 뒤꿈치 매트 내려주시고 손가락 활짝 열었어요. 시선 무릎 사이 바라보시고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면서 양쪽 뒤꿈치 번쩍 들어서 오른발을 오른손 안쪽으로 가져오시고 자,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왼발을 오른발 옆으로 가져와요. 마시는 호흡에 손끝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아르다 우타나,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우타나사나, 이마를 정강이 가까이. 마시는 호흡에 양무릎을 살짝 접어 다리 보호하시며 올라가요. 양손을 머리 위로 올라가셔서 합장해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 다시 열어서 바닥을 향해서 내려갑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끝바닥 밀어내면서 아르다 우따나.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 이마 정강이. 마시면서 왼발을 뒤로 보내시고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플랭크. 마시면서 무릎바닥, 내쉬면서 복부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포즈. 내쉬는 호흡에 힙 들어 down dog. 호흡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왼발 들어서 왼손 안쪽으로 왼발. 내쉬면서 오른발 가져오고 마시면서 손끝바닥 밀어내면서 아르다 우따나. 내쉬면서 우따나사나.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가져가셔서 합장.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다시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 위로, 내쉬는 호흡에 양손 열어서 바닥으로. 마시는 호흡에 손끝바닥 밀어내면서 아르다 우따나. 내쉬면서 양손 바닥 짚고 그대로 양손 다리를 뒤로 가셔서 플랭크 널빤지 자세. 시선 손 사이. 자, 마시면서 무릎 바닥. 내쉬면서 가슴과 복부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팔꿈치로 몸통 조이세요. 괄약근도 조이시고 내쉬는 호흡에 힙 들어서 바로 down dog. 자, 이제 전사 자세 갑니다. 왼발을 45도 사선, 오른발을 손 사이로 가져가셔서 마시면서 warrior one 전사 자세. 왼쪽 골반 앞쪽으로 밀어내셔야 돼요. 양쪽 골반이 정면. 그렇죠. 자, 뒤에 있는 뒤꿈치 매트를 꾹 누른 상태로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양손 열어서 매트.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플랭크. 마시면서 무릎 바닥. 내쉬면서 복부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면서 힙 들어 down dog. 자, 반대쪽 갑니다. 오른발 45도, 왼발 손 사이. 마시면서 warrior one 전사 자세. 이제 오른쪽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내셔야겠죠. 중심 잡으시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양손 열어 매트. 내쉬면서 왼발 뒤로 플랭크. 마시며 무릎 바닥. 내쉬면서 복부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면서 힙 들어 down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마시면서 뒤꿈치 번쩍. 내쉬면서 양손 사이로 다리. 마시며 손끝 밀어내면서 배꼽 가슴 들어 멀리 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면서 우따나사나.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무릎 살짝 접어서 보호해 주시며 올라가세요. 내쉬면서 양손 열어서 사마스티티입니다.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확장. 내쉬는 호흡에 양손 열어 바닥으로. 마시는 호흡에 손끝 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세우고 내쉬면서 양다리 뒤로 가져가시고 마시면서 무릎 바닥, 내쉬면서 복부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면서 힙 들어서 down dog. 바로 전사 가요. 마시며 왼발 사선, 오른발 손 사이, 전사 자세. 자, 이제 전사 자세 2번 갑니다. 내쉬면서 왼발 끝 열어서 warrior 2. 무릎과 발목 일직선이에요. 왼발 끝은 내 몸통의 왼쪽을 보고 있어요. 손끝을 힘있게 뻗어서 시선 손끝 바라보시는 거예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들어 마시면서 왼 뒤꿈치 들어서 다시 손바닥 매트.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 뒤로 가져가시고 마시며 무릎 바닥, 내쉬면서 복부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포즈, 내쉬면서 힙 들어서 down dog. 반대쪽 가요. 오른발 사선, 왼발 손 사이. 마시면서 warrior 1 전사 자세, 내쉬면서 warrior 2 전사 자세 2번. 시선 이제 왼쪽 손끝 보셔야겠죠. 오른쪽 골반이 계속 닫히려고 할 거예요. 골반 여셔야 됩니다. 느낌이 잘 안 오시면 양손으로 골반을 잡은 채로 유지하셔도 돼요. 홀딩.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오른쪽 뒤꿈치 들어 손바닥 매트. 내쉬면서 왼발 대시고 플랭크. 마시면서 무릎 바닥. 내쉬면서 가슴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포즈. 내쉬면서 힙 들어서 down dog. 자, 시선 무릎 사이 바라보시고요. 자, 뒤꿈치가 바닥에서 계속 뜨시는 분들은 뜬 채로 유지하셔도 되고요. 무릎이 안 펴지시면 살짝 접은 채로 하셔도 되니까 구부정하지 않게 내쉬며 조금 더 등과 허리를 필 수 있도록 가볼게요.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뒤꿈치 번쩍 들어서 손 사이로 다리 가져오셔. 마시는 호흡에 손끝바닥 밀어내 멀리 보시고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가져가셔서 합장. 내쉬는 호흡에 사마스티티.